예레미야 이십칠 장 우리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우리 이십칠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을 읽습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읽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아멘. 오늘은 다 같이 예레미야 이십칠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어제 이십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 한마디도 감하지 말고 나의 말을 전하라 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인해서 예레미야가 예배하러 나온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죠. 바로 성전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메시지란 유다가 망해서 언약궤를 빼앗겼던 실로와 같이 될 것이며 모든 나라의 저줏거리가 되게 하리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이 예레미야의 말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던 그곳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인해서 예레미야는 목숨을 건지게 되죠. 오늘 말씀 이십칠 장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의 계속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를 멈추지 않았던 왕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 시드기야 왕은, 유다의 마지막 왕 이 시드기야는 어리석은 왕이다라고 기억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어리석다라는 뜻은 우상을 숭배한다는 뜻이에요. 잘못된 것, 가증된 것, 어리석은 일, 구약에서는 배경상 우상을 숭배하는 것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의 판단을 더욱더 흐리게 하던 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 이 시드기야 왕으로 하여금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게 만들었던 주변의 인물들이 있어요. 그것은 다름 아닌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당시는 바벨론이 고대 근동의 패권을 쥐려 하던 때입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 시대의 유다의 정치적 분위기는 바벨론을 대적하고 기회만 온다면 그 영향력에서 벗어나고자 했어요. 그래서 애굽을 기웃거리고 앗수르를 기웃거립니다.
그러나 시드기야 주변의 선지자들은 오래지 않아 바벨론에 빼앗겼던 성전 물건들도 돌아올 것이다. 이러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유다 땅 가운데 전합니다. 당연히 이들의 메시지로 인해서 정치적으로 반바벨론적인 바벨론적인 여론이 커졌어요. 당시 애굽과 아수르를 제치고 부상하는 바벨론의 눈치를 안 볼 수는 없었겠지만 이스라엘, 이스라엘 안에서는 종교적인 희망주의, 모든 것이 끝나고 평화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우리가 빼앗겼던 성전 기물들이 돌아올 것이다. 회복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종교적 희망주의와 정치적으로는 반바벨론주의가 유다 안에서 대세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통해 이러한 시대적 흐름과 다른 메시지를 전하게 하세요. 당시의 어떤 유다의 사회적 분위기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전하게 하죠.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멍에를 목에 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멍에가 무엇입니까? 소가 쟁기질을 하기 위해서, 노동을 하기 위해서 농부가 그 소에게, 가축에게 씌우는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게 나라의 주권을 내어 맡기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예레미야가 유다의 구원의 길로 이 멍에를 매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벨론의 멍에를 매라. 그렇게 하면 살 것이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곧 죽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종교적으로 비관적인 메시지를 지금 예레미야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식민지가 될 것이다. 바벨론이 우리 땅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것만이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비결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들었을 때 이 말씀은 굉장히 자존심 센 유다 사람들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씀이죠. 또한 종교적으로는 비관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그들이 기대했던 대로 빼앗겼던 성전 기물들이 돌아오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는 오히려 남아있는 것들이 보존되도록 기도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해요. 당연히 사람들은 이 예레미야의 말을 무시하거나 아니면 경멸을 했습니다. 그들의 희망은 보다 나은 미래를 가져다 줄 수 있는데, 그들이 긍정적인 마음만 먹고 있으면 그들에게 보다 나은 미래가 올 수도 있는데, 지금 마치 예레미야가, 예레미야의 이 메시지가 그러한 미래를, 밝은 미래를 막고 있는 것처럼 지금 그들의 눈에는 비쳤던 것이죠. 다른 사람 다 괜찮다고 하는데 예레미야 이 한 사람이 유다의 앞날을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반응합니다. 그러다 어떻습니까?
예레미야의 이러한 메시지가 유다의 안위를 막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우상 숭배가, 그들의 헛된 희망과 욕망이 유다를 병들게 하고 있어요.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오히려 유다가 지금 들어야 할 말씀, 다시 말해 희망의 메시지였던 것이죠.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것, 바벨론의 속국이 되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희망의 메시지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밝은 메시지를 좋아해요. 희망찬 메시지를 좋아합니다. 한국 교회에 대해서도 이러한 메시지를 내시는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죠. 민족의 재부흥, 다시 한번 이 한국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부흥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희망찬 미래를 말하기 전에, 막연한 어떠한 희망찬 미래를 말하기 전에 우리의 실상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밝은 메시지를 좋아합니다. 희망찬 미래를 말하는 것에는 아무런 거리낌이 없습니다. 설령 내가 죽을 때까지 그 반짝이는 순간이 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 부정적인 앞날을 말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거부합니다. 그 희망찬 내일이 내 삶 가운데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내가 죽는 그날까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다가 죽는 것, 그것이 옳은 죽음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오늘 예레미야가 전하고 있는 이 부정적인 메시지, 유다의 입장에서는 부정적인 메시지죠. 식민지가 된다고 하는데, 포로로 끌려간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 메시지가 희망적인 메시지가 될 수 있겠습니까? 회개를 촉구하고 그렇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것이라는 이 메시지가 그런데 지금 유다가 붙잡아야 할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바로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이 주는 뉘앙스에 속고 때로 내밀하고 깊은 부분을 들춰내는 것을 금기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장 중심, 그 중심을 들여다보시며 그 내밀한 부분을 우리로 하여금 고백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정적인 말씀을 먼저 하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무엇이라고 복음을 전하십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회개하라는 메시지, 부정적인 메시지죠. 너희가 잘못 가고 있다. 잘못 믿고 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님은 특별히 바리새인들을 회칠한 무덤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겉과 속이 다른 바리새인들을 지적하신 표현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일 년에 한 번 무덤을 하얗게 회칠했어요. 왜 그렇게 했느냐? 무덤을 잘 띄게 해서 지나가다가 무덤과 사람들로 하여금 접촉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부정한 곳과 접촉하지 않기 위해서 무덤에 하얀 칠을 한 것이에요. 하지만 정말 부정한 것은 누구입니까? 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구원을 얻기 위해 했던 이러한 행동이 오히려 그들이 구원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드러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게 임하신 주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잠깐의 행복, 회칠한 무덤과 같은 희망적인 메시지가 오늘 우리가 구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마음은 아닙니까? 내가 오늘 주님께 기대하는 말씀은 어떠한 말씀입니까? 막연한 희망의 메시지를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그 주시는 우리를 향한 그 말씀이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이라고 할지라도, 죄를 들추는 말씀이라고 할지라도 실망하거나 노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 가운데 순종할 때 오히려 우리에게 구원이 임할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의 마음을 바로 알아 주님의 마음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은혜가 아니면 내가 한수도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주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주께 고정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막연한 희망의 메시지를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오시는 메시지가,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나의 죄를 지적하는 그 수많은 사인들이 부정적이라고 할지라도 주님, 우리가 그것들을 향해서 함부로 희망적인 메시지를 캐내려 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회개에 마땅한 열매를 취하기를 소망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동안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